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시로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기어가 리메이크가 되면서 코인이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현재 브롤스타즈에 존재하는 모든 brawler의 기어를 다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코인의 여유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 하고도 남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아직 만렙이 아닌 녀석들이 있기 때문에 가볍게 만렙을 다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 돈을 쓰고도 돈의 여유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소비해도 된다. <laughs> 어디 한번 슈퍼 계정을 좀 만들어 볼까요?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슈퍼 계정이지, 슈퍼 계정. 야, 레벨업을 이렇게 해도 돈이 마르지가 않는 그런 기적이 일어난다고요. 아이고, 내가 이렇게 안 찍었었나? 야, 잠깐만, 내가 이렇게 만렙을 안 찍은 게 많았나 싶을 정도로 아, 너무 많은데? 일단은 얘까지 하면 아마 만렙을 다 찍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케이, 이렇게 일단은 만렙을 다 찍었고요. 그러면은 기어를 지금부터 다 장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껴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피해를 껴주고, 니타도 속도 껴주고, 그리고 얘는 회복에다가, 그리고 피해를 껴주면은 개꿀이죠. 아, 캐릭터가 너무 많으니까 일단은 얘까지만 하는 거 보고 빠르게 제가 구입을 해올게요. 일단 재장전 속도는 필수죠, 이거.
잠시 후.
자, 이렇게 해서 모든 brawler 만렙을 찍어주면서 모든 기어를 다 장착한 모습까지 깔끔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아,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슈퍼 계정이라고 해도 믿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웃긴 거는 이거를 다 하고도 지금 십일만 코인이 남았다는 거, 이거 완전 개꿀 아니냐고. 자, 그러면 오늘 마침 하이스트 맵이 있어가지고 팔 비트에다가 재장전 속도를 끼고요, 추가 코인을 장착해서 상대 금고를 제가 또 박살을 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모드 하이스트 돌풍의 고리에서 달려보도록 하죠. Go go. 야, 근데 확실히 재장전 속도 기어를 장착하니까 아우, 확실히 ammo가 진짜 빠르게 차긴 하다. 야, 이거 맥스가 나한테 궁극기만 좀 잘 써줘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좀 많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천천히. 그렇지. 와, 궁극기 벌써 찼쥬. 잠깐, 이거 이렇게 죽어버린다고? 그렇지. 지금이 아니니. 아, 무적. 지금이니. 아, 저렇게 또 온다고? 잠깐만. 그렇지, 좋아요. 방해받지 않고 데미지 넣고 싶게 하거든요. 하지만은 지금도 프리 딜일 때 이게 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간단 말이야. 에, 거기에다가 재장전 기어를 장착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ammo가 더 빨리 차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 데미지를 더 많이 넣을 수 있다는 뭐 그런 얘기지. 이번에 공격 한번 성공했을 때 육십칠 퍼센트의 데미지를 넣었기 때문에 이거, 야, 나 써줘 궁극기. 아, 제발 나 같이 써주면 안 되냐?
아, 아, 지 혼자 쓰네. <laughs> 하하, 잠깐만. 아, 치사하게 지 혼자 써. 여기 있니? 아, 잘 피하는데, 이 녀석? 잠깐만, 천천히. 지금, 아! 아, 아, 나 뭐하니? <laughs> 아, 오지마. 괜히 나 때려가지고 궁극기 채우려고. 에, 니타 궁극기 없으면은 하이스트 금고 되게 느리죠. 그거 아니까 지도 지금 슬렁 슬렁 지금 다시 어? 기지로 오고 있는 거거든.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응, 피했고 천천히. 좋아요. 이거 부숴주고 드럼통. 그렇지. 이거 마저 때려버려. 아, 이게 팔 비트가 돼. 어이, 궁 셔틀 있네, 궁 셔틀. 엘프리모 또 궁 채워주려고. 아, 그러면은 너무 고맙지. 야, 달려보자, 달려봐. 콜트는 보내면 안 되거든? 그렇지. 콜트는 잡아야 돼. 응, 잘 가시고. 그러면서 엘프리모 때려서 궁극기 채울 수 있으면 개꿀이긴 하거든요? 그렇지. 그러면서 이쪽 위치에다 설치를 해주면서 무적기간이 딱 끝나면 바로 요런 식으로. 아, 앞에 있는 벽 부순다고 이거? 아, 살려줘 제발. 살고 싶은데? 그렇지. 나 안 죽으면 돼. 그렇지. 나이스. 피 좀 채우고. 좋아요. <laughs> 아, 엘프리모 죽었지. 그냥 써버려. 상남자샷. 좋았고요. 어허, 이 녀석 빨아주고 그냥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응, 잘가. <laughs> 후후, 벌써 벌써 금고 녹아버려. <laughs> 아, 확실히 제가 이악 물고 금고 패버리니까 게임이 진짜 빨리 끝나기는 하다. 야, 이거 점수 올리는 거 순식간이겠는데? 우리 팀 조합이 좀 애매하긴 해. 다이너를 잡을 수 없는 그런 조합이어가지고 벽 한 번 주면 데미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대. 일단은 그렇지. 상대방이 지금 노리는 거는 소금통으로 금고 데미지를 좀 많이 넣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것만 좀 막아주면 되긴 하거든? 양각 잡아주라. 그렇지. 좋아요. 여기 있니? 이 자식이? 야, 저거 다이너는 잡아주고 가야 돼. 다이너 잡아줘. 다이너. 아, 다이너를 버리고 간다고? 아, 이건 좀 아닌데. 아! 다이너는 잡고 가야지. 아니, 잠깐만. 아니, 다이너 잡고 가야 되는데. 야, 야, 아니. 아, 얘들아. 아니, 다이너 잡고 가야 된다니까. <laughs> 제발. 아니, 다이노 잡고 가야 된다고, 요 녀석들아. 제발 내 목소리 안 들리지. 에, 뭐 랜덤 큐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싶진 않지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진짜. 잠깐만. 아이, 너무 아파. 아, 아, 아. 기다리고. 그렇지. 공기 채워주면 나의 고맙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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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재생이 어디서 날라오니? 도도도동. 기다리고. 그렇지. 들어와, 들어와. 이거는 바로 이렇게 부숴주면 되지. 잠깐만. 너무나도 많은 똥을 나한테 남겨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지. 기다리고, 천천히. 에라, 모르겠다. 때려라, 그래. 나 올라간다. 니보다 내가 훨씬 세거든? 어디 한번 데미지 비교 한번 해보자, 야. 지금이니!
<laughs> 야, 엘프리모야, 잘 가라. 아, 역시 팔 비트가 하이스트에서 데미지가 제대로 들어가면 이렇게 시원한 맛이 없잖아 있다니까요. 아, 너무 재밌고 오늘따라 좀 팔 비트가 너무 재밌게 느껴지는데 내가 봤을 때는 재장전 기어 때문에 좀 재밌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야, 이거 이번에 좀 전진하고 싶은데 상대방 무빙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하거든요. 하지만은 내 무빙도 나쁘지 않아서. 잠깐만요. 천천히. 좋아요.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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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느려가지고 피할 수가 없네, 진짜. 아니, 잠깐만. 야, 앞에 있는 벽 부숴주면 안 되냐? 우리 팀 벽을 부숴버려. 우리 팀 벽 부숴버리는 게 좋을 텐데, 이거. 우리 팀 벽 부숴주면 안 되냐, 이거? 아, 부숴줘. 아, 안 부숴주네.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어어, 일단은. 좋아. 그렇지? 나이스. 잡아줬어요. 이거 기다렸다가, 버스터! 아, 데미지? 아, 너무 좋고. 죽겠는데, 근데? <laughs> 우리 팀 보여주나, 이거? 내가 또 수비해야 되는 부분이야, 이거? 아, 잠깐만. 안 돼. 이거 빠르게 제거해줘야 돼. 그렇지. 궁극기는 과감하게. 근데, 아니, 잠깐만. 어, 이거 내가 지켜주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야, 여러분들, 이게 판단이거든, 진짜로. 야, 근데 진짜 가까스럽게 이기기는 했어, 진짜로. 와, 제가 만약에 궁극기 안 깔고 곰을 빠르게 안 잡았더라면은, 야, 이거는 진짜 지지 않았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하거든요. 어, 이 녀석 봐라, 이거. 그렇지. 맞춰주고 좋았고. 그렇지. 궁극기 얼마 안 남았고. 내가 아무리 느리더라도 미스터피 공격은 피할 수 있다고. <laughs> 오호, 오, 죽을 뻔했고. 아, 아, 이게 맞아버려? 야, 시원하게 밀어버리는 것 봐라. 잠깐만. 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야, 나 좀 전진할 수 있게 좀 도와주면 안 되냐, 이거? 아, 아, 제발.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이거 그냥 뒤에서부터 그냥 천천히 밀고 올라갈까? 아, 근데 그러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기다리고. 궁극기를 써서 내가 좀 들어갈 각을 잡고 싶기는 한데, 이게 상대방 부시 체크가 솔직히 막 그렇게 우리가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리긴 하네요. 지금도 들어가고 싶어도 엠즈가 대기를 타고 있어가지고, 어, 봐봐. 야, 피하는 거 보셨죠? 반응 속도 진짜 지렸다니까. 이 녀석이 아주 그냥 안 되겠다. 들어가자. 들어와. 들어와. 어디 한번 때려봐. 때려보던가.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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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laughs> 진짜 때렸네. 아이, 우리 팀도 뭔가 나가고 싶어하는 것 같긴 한데 못 나가고 있거든요, 이거? 어, 이게 안 죽어? 이 자식이 또 죽어라 그래. 그치, 그거 제거 좀 해주고. 야, 올라가자, 이제 좀. 저것도 잡았잖아. 그렇지. 내 사이드로 갈게. 이제는 슬슬 우리 팀 자리 잡아줘야 되긴 하거든요? 그렇지, 잡아주고, 나이스. 그렇지. 무빙. 어딘지 모르겠지? <laughs> 멍청이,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좋고, 지금이니! 금고 역전 가자. 와, <laughs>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내 위치 모르겠지. 아, 아, 이거 내가 안 죽고 한 번만 에모 더 쏟아부었으면은 확실하게 역전 가능한 건데 지금 약간 애매하긴 하거든요. 그렇지, 가자. 이건 잡아줘야 돼 무조건. 이 자식이 좀 죽어라 야. 그렇지, 올라가자. 이거 분명 엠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아, 그럴 줄 알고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아, 이거 좀 더 때려놔야 되는데 불안하거든요 지금. 많이 불안한데. 어, 어, 잠깐만. 아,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아니, 엠지 데미지 들어가면 아파요. 그렇지, 가자. 빨리 달려, 달려, 빨리, 제발. <laughs> 아, 이거 처음에 좀 중앙 한 번만 좀 더 깔끔하게 잡았더라면은 이거, 아, 이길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굉장히 아쉽게 지지 않았나, 뭐 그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모든 브롤러 기어를 장착하면서도 만렙이 아닌 녀석들의 만렙 찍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슈퍼 계정이지 않나. 코인을 그렇게 많이 썼는데 아직까지도 십일만 코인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에 뭔가 골드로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나온다면은 그때 제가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